인생 이렇게 살아도 될까? 죽어라 살아도 밥 세끼, 설렁설렁 살아도 밥 세끼 먹는 건 다 똑같은데. 안녕하세요. 맹그리 인생입니다. 살아보니 인생에 정답은 없다. 물론 나의 견해이지만 죽어라 열심히 산 사람이나 또 설렁설렁 산 사람이나 한 세상 사는 건 결국 매한가지다. 한때는 나도 죽어라 사는 게 정답이라고 믿었다. 나조차도 한눈 팔지 않고 앞만 보고 달렸고 아이들 역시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내 생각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 강박관념을 안고 새벽에 일어나고 밤늦게 잠들었던 지난 날들. 그렇게 죽어라 살아왔지만 지금 돌아보면 조금은 설렁설렁 살걸. 계절의 아름다운 변화도 느껴가면서 살걸 하는 후회가 밀려온다. 나이가 들어서일까? 이제야 비로소 내 감정도 내 모습도 제대로 보이기 시작한다. 이것도 나이 듦이 주는 선물이라면 선물이다. 그렇다고 게으르게 살자는 말은 절대 아니다. 결국은 내 인생을 제대로 살아내야 후회 없이 다음 장으로 넘어갈 수 있을 테니까. 삶의 부작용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일이 있었다. 지인 중에 한 분은 참 차분하고 성실한 분이었다. 자기 역량을 넘어서는 공부와 노력 끝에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졌고 그 무게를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어찌 보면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왔는데 하고 자신에게 화도 엄청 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지인은 늘 순간순간을 즐기며 설렁설렁 살아왔다. 학점도 아슬아슬해 겨우 대학을 졸업했고 지금은 요식업을 하는데 너무 잘 돼서 경제적으로도 풍요롭고 아이들도 낳고 마음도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다. 그렇다면 어떤 삶이 진짜 성공적인 인생일까?
한 사람은 명예를 얻었지만 상처도 깊었고 그 상처를 평생 안고 가야만 하고, 한 사람은 설렁설렁 살아왔지만 경제적 부를 쌓으면서 그냥 편히 살고 있다. 하지만 밥 세끼 먹는 건 둘 다 똑같았다. 이런 삶을 보면 지금 인생을 준비하는 젊은 친구들에게 무슨 말을 해줘야 할지 정말 조심스러워지고, 한편으로는 인생 참 어렵기도 하다. 이 이야기처럼 죽어라 살았는데 남는 게 상처뿐이라면 설렁설렁 사는 게 과연 정답인 걸까? 또 설렁설렁 산다고 다들 돈 잘 벌고 즐거울 수 있을까? 설사 그렇다고 한들 다들 그렇게 살 수도 없는 노릇이다. 그래서 내 결론은 이렇다. 최선을 다하되 딱 내 역량만큼만, 딱 거기까지. 욕심도 내가 잡을 수 있을 때 내는 것 같다. 얼마 전에 교육 플랫폼으로는 1, 2위를 다투는 대형 플랫폼에서 협업 제안이 들어왔다. 문제는 8분에서 10분 정도 영상을 3시간 이상으로 두 달 안에 커리큘럼을 제작해서 납품하는 조건. 저작권도 물론 나에게 5대5로 조건도 최상이지만 하루 지나고 보니 답이 보이더라. 더 이상 가면 안 되겠다 하고 나의 역량을 넘어설 것 같은 결론이 나왔다. 만약 그냥 진행하겠다고 하고 계약을 하고 일을 시작했다면 내 채널도 날아가고 내년 책 출간도 다 물거품이 될 뻔했다. 나의 역량을 알고 접을 줄도 포기할 줄도 아는 것. 그것 또한 인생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 같다. 그래서인지 지금도 아쉬움이나 미련은 없다. 언젠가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다면 회원가입 위주로 진행하면 될 것도 같다.
모든 톱니바퀴 고무줄에도 한계가 있다. 그걸 넘어서 무리하게 땡기면 결국 끊어지거나 튕겨나가기 마련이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 고무줄처럼 잘 당기고 잘 줄이면서 자기만의 리듬대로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 맹그리님들, 나만의 역량을 느꼈을 때는 언제인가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